아이고, 아이 어색하다. 아이고. 지금은 어떻게 지내고 있냐? 아침 아홉 시, 열 시에 일어나서 일 차로 헬스를 가요. 웨이트를 하고 점심을 먹고 테니스를 한 시간 삼십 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약간 휴식을 한 다음에 이제 이 차 헬스장을 가요. 그때가 이제 진짜로 빡시게 운동하는 시간이죠. 헬창은 아니에요. 말씀드리자면 하루에 네 시간을 해도 너무 재밌어요. <laughs> 심지어 헬스장 기구가 늘었어요. 왜? 못한 운동을 집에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그 재미를 느끼고 있다. 살은 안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뭐한데 복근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살짝. 아, 볶음밥이 아니고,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라인을 봤다니까 내가 나한테. 자, 보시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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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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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나오려고 하는 거. 여기 밑에 패인 거 패인 거 패였어 패였어. <laughs> 자세히 보시면 나온다 나와. 우후 가자. <laughs> 아, 농담이고 너무 잘 먹고 너무 <laughs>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건강한 돼지의 삶을. 제 인스타그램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홍철이 형 연락이 와서 군아 뭐해? 한강이나 걸을까? 형 만나서 한강을 여섯 시간을 걸었어요. 정말 여섯 시간 동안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무도 얘기, 저 별풍선 얘기, <laughs> 여자 얘기, 결혼 얘기, 주식 얘기. 알아보는 사람 없었냐고요? 보통 연예인이면 여러분들 사람도 알아보고 하니까 불편해야 되잖아. 형이 먼저 군아 스미스 커피 스미스를 가자. 너무 좋은 데가 있어. 에버랜드의 고릴라가 이런 심경이겠구나 싶을 정도로 심지어 나도 알아봐. 이제는 십 년 만에 나도 유명해져가지고 그 여섯 시간 한강 대투어 너무 좋았던 시간이죠. 어, 가로수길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쿠나 너는 쉬면서 아프리카 안 봤니? 라고 하면 예전보다는 진짜 안 봤죠. 안 봤는데 놓칠 수 없는 방송은 신나리님이 오천 달러 이상 찍었다.
최 교수님 반갑.
이건 우선 들어가서 봅니다. 저는 우선 이런 건 봐줘야 돼요. 이런. 그리고 기억나요 여러분들? 실방하는데 네 달 전인가 어떤 남자가 계속 주식 뭐 사세요 뭐 사세요 하고 뭐 여러분들이 좀 무시했던 거 기억나요? 내가 막 낄낄대면서 그렇게 잘하면 뭐 형님이 전재산 박으시고 그 사람 혹시 기억나요? 모바일 건빵? 그때 내가 아니 그렇게 잘하면 당신이 전재산 박어. 기억나? 근데 그 사람이 그때 방종하고 나한테 쪽지를 보낸 거야. 최군님 아까 방송에서 마, 말씀드린다는 정보 쪽지로 드립니다 갖고 아유 미친 셈 치고 그때 그 추천해준 종목에 넣어놨거든. 오늘 보니까 사십 퍼센트 올랐더라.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올랐어. 근데 문제는 두 주 샀네? <laughs> 내가 또 쫄 보여가지고 아유 미친 척하고 박았네. 그래도 어디야? 두 주 사서 사십 퍼센트면 치킨값 나왔지. 그래도 여러분들 항상 저한테 쉬어라 쉬어라 너는 좀 쉬어야 돼 하시더니 막상 쉬니까 여러분들도 조금 아쉬운가 봐요. 음? 평소에 좀 못 느꼈던 것들을 요즘에 느끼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근데 나는 이거를 정말 좋은 나의 그 에너지화 시켜서 여러분들께 좀 보답을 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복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복귀해야죠. 방송해야죠. 그쵸? 근데 이제 방송을 쉬면서 다시 보기를 볼 거 아니야. 아, 왜 이렇게 못난 <laughs> 모습이 많지 여러분들.
너무 못났어. 자기 시간 내가지고 투자해주고 방송 봐주고 풍선 쏴주는데 뭘 걷다 대고 맨날 신경질 부리고, 어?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풀더만 내가 내가 복귀를 한다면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적어도 스트레스를 다른 데로 푸는 좀 최군이 되어서 복귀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너무 좋은 자기 수련의 시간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완벽하게 복귀를 할 때쯤에는 뭔가 정말 진짜 유쾌한 방송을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십이 년 동안 장기 휴방을 한 번도 안 가졌잖아요. 지금 이렇게 자발적으로 건강하게 이런 시간을 가지는 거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긍정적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 돌아오는 날에 더욱더 건강해지고 남은 시간들 또 같이 달려봅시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다들 행복하십시오. 다시 만나는 날 건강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